잼민즈 단빛의 동현이랑 시온이에요. 아니, 동현이랑 현우예요.
현질무기 밴하자. 응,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나 저격 쓸게. 빠뿌삐뿌 빠바바바 베이브 빠뿌삐뿌. 야, 잠시만, 나 핑이 너무 안 좋은데?
나 오늘 감 못 잡았다, 근데 잘 못할 듯.
나 핑이 너무 안 좋아.
야, 나도 겁나. 나 팀 사격. 오, 나이스.
한명 헤드! 야, 한 명.
뭔데, 뭔데, 뭔데.
야, 나 이제 핵이야.
요씨, 개 무섭다. 요.
괜찮아, 나만 믿어.
나도 위로 올라가봐.
아이씨, 가온이한테 초대할게.
걔 한 대도 안 맞았어.
막, 어? 뭐야?
친.
뭐야, 이거? 핵이냐?
야, 화방 들었어, 화방 들었어, 쟤.
화방?
봤어, 내가. 화방 들었어, 쟤네. 금색깔 쟤, 금, 골딱.
야야야, 뒤에.
요, 씨, 좀. 와, 야, 진짜.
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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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와, 이거,
아, 저것 때문에 안 되겠다. 동현아, 너도 화방 들어야겠지?
아니야, 일단. 아직까지.
오케이. 3대 3까지는 지켜보자. 나 3대 0까지는 지켜.
나이스!
이러면 조금 수월하거든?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야야야야야. 나이스!
밴드.
칼 kill. Good, 아닌가?
네, 렉 좀 심해.
오, oh my god! Oh my god! 언니, 이게 뭐야?
되게 렉 개심하다.
오.
어, 이게?
야야야, 그냥 튀지. 까비. 어어어? 넌 죽었어.
얘 총검 밴됐냐? 아, 그러면은 어쩔 수 없다. 돌격 써서 죽여야겠다.
일단 2단계. 2단계가 돌격.
오, 맞다, 맞다, 맞다. 요!
요! 아니.
들어야 되는데?
화방.
아, 뭐야, 총검 밴드 있네. 잠깐만. 마지막 일격. 오, 씨! 저. 설마, 설마?
와!
아, 씨.
아니, 에바다, 이씨. 자, 그 다음 편. 괜찮습니다. 아까 판이 저도 이제 점수가 조금 줄기 때문에 왠진 몰랐는데. 153렙 한 명 있고, 93렙 한 명 있고.
응.
요요요요요요요요. 매그나리. 야야, 그래도 이번에는 좀 좋다.
제가 정말 원하잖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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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빨리 죽여야 돼. 쟤 노란색 소. 아, 망했다.
실패했냐?
응.
와, 진짜.
그냥 주먹으로 겁나 패봐.
아, 이거 진짜 대박이네.
야, 티배깅 했어, 한 명.
그래?
응.
잠깐만, 나 그럼 바로 총검을, 아니다, 그냥 간만 봐야겠다. 간을 봐야 되는 거니까. 간장 짜면 어떡해.
연이, 야, 진짜 저거. 존나 빡세. 아니, 쟤네 왜 이렇게 안 죽어. 요.
어?
한 발.
어. 와.
아니, 이게 뭐야.
그냥 오케이, 잠깐만. 그러면은.
2단계. 돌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진짜. 야. 아, 나이스.
내가 캐리 해줄게, 괜찮아.
이 다음 판 하고서. 해주나?
캐리 해주지.
동윤이의 매드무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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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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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빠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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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동윤이 매드무비 on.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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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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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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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이거지. 빵댕이.
이 판 하고서 한번 그거 들어야겠다. 돌격. 또 한 명 80.
야! 칼찌 뭐야? 오케이. Oh my God. 와, 저거 피 진짜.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현우야. 이거 풀 차징으로 한 대만 때려보자.
뭐 있어?
그걸로도 안 죽으면 진짜 안 돼. 와! 와! 레전드.
접어야겠는데? 진짜 짠 지금 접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팀한테 뭐라 하지 마삼.
인정. 괜찮은 부분이긴 해.
야! 갑자기 쟤 진화했어. 야!
얘 잠시만. 야, 얘들아, 티베는 좀. 뭐야, 저게? 비덥. 응, 난 안 내는데.
오! 네가 120 넣었다면? 네.
오케이, nice. Nice.
걔는 컷.
Nice. 네. 님 같으면 화를 안 낼 거임? 네.
나 소리가 안 나는데. 뭐?
오케이.
우와, 나 죽어.
어.
나 소리 안 나는데.
하나, 둘, 셋.
나 소리 안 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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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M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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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와, 아니. 와, 진짜 너무 잘하는데? 어우, 쉣.
마지막 일격. 소멸린 덱 간다. 오케이, 100, 100, 170 몇 좀 넣었다.
오케이, 컷! 제발, 현우야.
오, 이거 58. 야, 근데 저기 주황핑? 좀 버티면 돼요, 이제. 나이스. 얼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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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번만 이겨보자.
와, 근데 핑이 안 좋아.
그냥 10대 맞췄어. 와! 아이, 망했다, 이거. 야, 걔 이제 딸피야. 걔 노란애. 걔 피 빤다. 아, 빨았다.
뭐,
이거 진 거 같은데, 뭔가. 야! 그럼 다음 편에 계속.